안녕, 난 샤인이라고 해. 예. 어, 아, 잠깐만, 여러분. 이거 오해예요, 여러분. 이거 강아지, 강아지 오해, 이거. 이거 내가 키운 거 아니야? 꼬리곰탕 뭐야, 이거? 아, 여러분! 아니야! 이거 다 씨디 산 거고 중고로 사가지고 이거 누가 키우던 거야, 님들. 예.
와 애들 이름.
아, 뭔 소리야, 여러분. 이거 오해예요, 이거. 예? 나 이거 다시 키워야 돼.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오해예요. 무슨 강아지랑 꼬리곰탕이야. 어. 아, 여러분. 여러분, nintendo 게임은요. 자, 들으세요, 여러분. 예. nintendo 게임은요, 씨디가 있어요. 제가 씨디 닌텐독스 게임을 중고로 샀어요. 만 원으로, 만 원으로. 근데 nintendo는 게임 씨디 안에 저장이 됩니다. 타이틀 안에. 전에 키우던 주인이 이렇게 지은 거예요. 예? 제가 미쳤다고 씨 꼬리랑 곰탕 했겠습니까? 이 귀여운 강아지들을. 그 새끼가 미친. 쟤는 저는 제 잘못이 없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예.
야이 새끼야. 네가 사람 새끼냐? 강아지 이름 봐라. 너무 개새끼 시벌놈.
아, 이거 어떻게 지워? 아, 나 지우는 거 몰라서 그래. 아, 지우는 게 없어. 그지 같은 게임이, 님들. 아, 이름 바꿔. 봐봐, 주인 이거 뭐야, 씨. 나 아니야. 여자가 한 거야, 이거. 예? 나 안 키웠다고 이런 거 키운 적이 없어, 나는. 주인 누구냐고, 이거. 씨 누구냐고, 이거. 나 아니야, 어. 나 새로 키울 거야. 아, 귀요미. 자빠져 있는 거 봐서 개 귀엽고? 나 아니라니까? 아, 뭔 소리야. 내가 저 하트 안 붙이는 뭔 소리하고 나 아니라니까. 아, 이거 어떻게 지워? 아, 이거 지우는 게 없어, 님들. 어떻게 지우냐, 이거? 나 다시 키울 거야. 아, 옛날에 키우던 내가, 옛날에 그 주인 키운 건 나, 내가 왜 써? 안 해. 지워. 얘들아, 안녕. 다음 생에서 보자. 미안하고.
분양받아왔으면 끝까지 키워야지 맘에 안 든다고 버리시면 안됩니다.
아, 이름 바, 아, 이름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꼬리가, 꼬리곰탕이 뭐야? 아, 새로 하게 그런 거 없어? 이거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시는 분 없어요? 닌텐독스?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니, 그지 같은 게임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뭐냐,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존나 귀엽고.
L, R, A, X, B, Y 한 번에 누르라는데 이건 디에스만 될 것 같은데.
아. 음. L, R. 야, 얘들아, 미안하다. 잘 가. 전주인이 키우던 거 못 키우겠어. 미안하고. 곰탕, 꼬리, 슈크, 안녕. 바이. 미안하고. 어, 다 같이 누르면 된다고? 왜 안 돼? 어, 왜 안 돼? 왜 안 돼? 아, 버리지 말라고 또. 아, 십자 버튼 오케이. 안녕, 얘들아! 잘 있어, 슈크, 곰탕, 꼬리. 어, 왜 안 돼? 이. 어, 쓰리디에스는 안 되는 건가? 이거 엔디에스거든요. 이거 난 쓰리디에스. 아, 미친, 안 지워지. 아, 이거 뭐야, 닉네임이 존나, 씨. 아, 닉네임도 좀 좋은 걸로 하지. 무슨 꼬리곰탕 하고 있어. 개 씨, 했나 보네, 미친. 어? 씨바지 했나 보네, 이거. 아, 꼬리곰탕이 될 소리냐고, 이거. 나 미, 내가 지은 건 줄 알 거 아니야, 이거.
요즘 새로운 주인님이 목욕을 시켜주신대요. 물이 좀 뜨거운데 기분 탓이겠죠? 주인님 사랑해요.
아, 무슨 꼬리곰탕이야. 얼어 죽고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이거 해볼게요. 분명히 있을 거야. 안 될 리가. 아, 이거! 이건가? 아, 씨발. 안 된다. 바이. 안 되고. 홈 가서 하는 거 아니야? 홈 가서? 여기서 하는 거 같은데? 여기서 될 거야, 홈에서. 미안하다, 잘 가라. 안 되네? 아씨, 이 버전 사면 안 되겠네. 아, 구데기네, 엔디에스. 쓰리디에스 할 거야, 살 거야, 그냥. 아씨, 그냥 키워야겠네. 아, 뭐야! 에이씨. 야, 슈... 야, 외출 한번 가자. 아, 나중에 쓰리디에스 버전 살게요. 아, 그지 같네, 엔디에스. 산책? 아, 나는, 아, 슈크 못생겼다. 나는, 나 꼬리가 귀엽네. 아, 곰탕 귀엽다, 곰탕. 곰탕 귀엽고, 곰탕. 곰탕이. 곰탕이 데리고 가기. 집을 나와 돌아갈 때 산책 코스 그리십시오. 강아지 체력이 걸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 뭐야, 이게. 어, 어 겁나 유치하네. 극혐이고.
아, 뭐 산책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 뭐 많이 돌아. 이렇게, 이렇게만 돌아. 했어. 돈 거 아니야? 야, 옛날 버전이라 구데기구나 이게. 쓰리디에스 거 살걸. 어, 산책하는 거 안 나와? 야, 실화야? 이게 산책하는 거라고? 어, 다 했다. 가! 됐냐? 된 건가? 뭐야 이거? 게임 개구데기네 이거. 만원짜리. 만원짜리도 아닌데 천원짜리인데 이거? 누르면 산책하는 거 보인다고 왜 안 나와? 산책하는 게? 곰탕 다시 가자. 강아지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산책 데리고 나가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집구석에 박아놓으면 안 돼요. 에, 에. 아쉬울 수밖에 없지. 어. 아, 뭐야. 아, 이, 아, 이 게임이 이상하네. 복잡하네. 아, 힘들다. 곰탕이. 아, 귀여워. 일로 와봐. 애견용품 뭐 갖고 있는 거 있나? 이 사람이 키웠던 거? 비눗방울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요, 요, <laughs> 요! 좋아, 비눗방울. 오, 바람 불고 되네? 후! 후! 오! 마이크 인식되네. 리듬 오졌고, 에? 아, 족같다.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집구석에서? 야, 터트려! 바, 비눗방울. 자, 여기!
아, 개수 제한 있네. 에이, 뭐야. 아, 뭐 있냐? 시계? 현대적인 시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딴 거, 딴 거. 스포츠? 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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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던져야지. <laughs> 일로와, 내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come on! 갖고 오라고, 이씨. 그래, 갖고 와, 어. 아우, 꼬리. 히. 히히히. 아, 강아지 존나 귀엽고. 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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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꼬리가 날쌔네. 야! 물지마, 이 새끼야. 싸우지마. 일로와. 가져와, 가져와. 아, 간식 줘야, 간식 줘야 되는데? 너 간식 준다. 꼬줘, 꼬줘, 꼬줘. 먹어봐. 뺏어봐, 알겠냐? 뺏어봐, 뺏어봐, 뺏어봐. 도리도리. 얏, 얏. 얏! 어, 이번엔 슈크야? 아, 슈... 어! 와, 꼬리 보소! 곰탕 겁이 많은 것 같아. 야, 꼬리가 활발하네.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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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그만, 그만, 그만. 아, 귀엽네. 이거 nintendo 쓰다 쓰리디에스 사야겠네. 밧줄? 밧줄이 왜 있는 거지? 뭐야, 이걸 뭐 어쩌라고. 물어 뚫어봐. 응? 힘겨루기 한번 하자. 야! 이씨. 야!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 새끼야! 야! 이씨. 이 새끼, 이거 화를 내? 가만히 있어라. 오, 이 자식이. 이씨. 야, 그 다음에 슈크. 이빨 강화 훈련이다. 알겠냐? 딱, 이 조그만 놈이 들어 올리기. 들어 올리기. <laughs> 딱. 딱. 냐냐냐냐냐냐냐냐냐. 야, 이빨 망해, 임마. 이빨 부러져. 뭐해? 야, 뭐해? 야, 이빨 나가. 나가리 돼. 뭐 하는 거야? 이빨 뜯어줘. 이빨 부러져. 아, 뭘 식어야, 쟤. 왜, 뭐해? 어, 나, 나 슈꼬리 일로와. 응, 발, 발. 아, 여기, 아이. 일로와, 일로와. 안 해? 이제 재미없어? 자식들, 어. 지겨운가 보네. 또 뭐 있냐?
이건 뭐여? 아, 이런 거 좋아하지. 이런 거 소리 들리는 거 존나 좋아해요, 강아지들. 지쳤나 보네. 졸리나 보네. 에이? 졸린가 보소잉?
오늘 새로운 주인님을 만났어요. 너무 행복해요. 근데 몸이 조금 아프고 배고파요.
아, 배고파. 맞다. 밥 줘야겠다. 밥 줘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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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밥 주는 거. 아니야, 샴푸 아니야. 아, 맞다. 아까 그 곰탕 나갔다 왔으니까 닦아, 닦아줘야지. 단모에 샴푸로 다 이제 곰탕이 닦아줘야겠다. 나갔다 왔잖아. 발 들어, 지금. 때 묻어요, 방바닥에. 떼떼떼떼떼. 발, 발, 발 들어, 발. 발 들어, 이 자식아. <laughs> 느끼는 거 보소? 원래 강아지 샤워하는 거 존나. 털지 마, 털지 마. 묻어나. 우. 고양이는 그 쓰리디에스 nintendo 이건 옛날 거야. 이천칠 년에 나온 게임이에요. 그래서 좀 게임이 허접하죠? 얼굴 닦기, 얏, 얏. 샴푸, 꼬리, 꼬리도, 꼬리도 조지기. 물 안 뿌려주기, 피부병 걸리기. 이것도 뭐냐? 물 뿌려주고. 얼굴, 얼굴 마사지, 두피 마사지. 이. 좋아? 좋냐고.
야, 지금 이 개가 네 엑원에 오줌 갈겨서 고장낸 그 개 맞냐?
아니에요. 걔는 말티즈예요. 어, 매우 깨끗, 좋, 좋아? 어, 기분 좋아졌대. 뛰어오는 거 봐. 존나 귀엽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쓰다, 쓰다, 쓰다듬어주기. 엉덩이, 냥냥냥냥. 머리 쓰다듬으면 좋아하잖아. 턱, 턱, 턱주가리. 턱주가리 만져주는 거 존나 좋아하기. 아, 얘가 제일 귀엽다. 어. 갑자기 이거 하니까 개 키고. 일로와, 일로와. 턱, 턱, 턱. 예. 또 이게 만지는 거 존나 좋아하지. 어. 어, 이거 뭐야? 어, 왼손! 오른손!
귀요미. 너도 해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일로와. 이 새끼 질투심 심하네. 어? 이 새끼 질투심, 질투심 심해. 어, 손 무는 거 아니야. 혼나. 야, 밥 좀 처먹자. 배고플 것 같아. 밥 없나? 어, 육포 있네. 어, 육포. 밥 줄게요. 이거 하나씩 다, 다 줘야지, 하나씩. 일단 너 먹고, 그 다음에, 야, 일로와. 그 다음에 너야. 곰탕 먹고, 그 다음에, 야, 야, 슈크. 야, 야! 야, 이 개! 슈크 줘야 돼, 이 새끼야. 일로, 일로. 예. 아, 나 이 새끼들 진짜! 야, 슈크 먹어야 돼. 쟤 조그만 거만 못 먹어가지고 니들 빼, 뺏어. 야, 저 무슨, 야, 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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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꺼져! 예. 그렇지, 어. 야, 넌 더 줘, 더 줘야겠다. 어? 넌 더 줘야겠다. 너무 말랐어. 어, 이 새끼들 육십오, 어, 씨! 아, 이 새끼 봐라! 와! 어, 어. 먹어, 먹어. 그렇지, 됐어. 와, 잘 먹네. 그 다음 물 줘야지. 물. 야, 야, 물 마셔. 아, 귀여워, 애들. 예? 아, 슈크는 왜 이렇게 불쌍하냐? 왜 이렇게 나약하냐? 아니, 그릇을 빨고 있어. 왜 물을 마셔야지? 왜 그릇 겉핥기 하고 있어? 뭐해? 이 자식도 오줌도 싸나? 음. 일단 뭐 있냐? 야, 물 한 번 더 먹어. 물 많이, 아따, 물 많이 주면 오줌 싸는데 안 돼. 물 많이 주면 오줌 싸야 해. 치우기 귀찮아. 또 뭐 있냐, 이거? 지구본 티슈. 카메라? 이건 뭐야? 뭐야, 카메라를 왜 줘, 미친. 슈크 몇 살이냐, 얘? 정보 한번 봐야겠다. 정보 좀 볼게요, 슈크. 내가 키우는 게 아니라서. 함께한 시간이 팔 분이야? 야, 이거 옛날에 이거 하던 애가 한, 한 시간 하고 십 분 하고 껐네. 족재미 없어가지고. 예? 그냥 하, 그냥 한 일 분 전, 한, 한 시간 하고 바로 판 것 같은데? 얘 한번 보자.
한 시간 십칠 분. 얘가 가장 오래되네. 한 시간 십칠 분. 곰탕. 얘 사십, 사십삼 분. 제가 제일 그래서 어린 거네. 제주 뭐 있냐? 어? 어, 내가 앉아 하면 하나? 어, 한번 해보자. 앉아, 내가 말하면 될 것 같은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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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탕! 앉아, 앉아! 어? 이거 되는 거 아니야? 마이크 인식 되는 거 아니야? 어? 앉아! 앉아! 아니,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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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뭐 하는 거야, 이씨! 에이씨. 히. 앉아, 앉아, 앉아. 아, 이 새끼 말 더럽게 안 듣네, 그냥. 곰탕 앉아! 아, 이름은 인식 안 해. 이거 원래 안 되는 건가? 아, 말 오지게 안 듣네. 어? 안 되겠다. 목걸이? 또 뭐 있냐? 음악, 음악도 있네? 파도, 파도 뭐냐? 이건 뭐야, 이건? 나 돌린 다음에 꽃기. 극혐이고. <laughs> 아, 곰탕, 곰탕 불러볼게요. 인식자 하나 볼게. 근데 곰탕이, 아, 곰탕 좀, 아, 그동안 가, 그냥. 아, 가이씨! 곰탕 갖고 와. 아, 아, 곰탕. 아, 이름을 왜 이따구로 지었냐? 음식 같잖아. 일로 와. 아, 가, 너네들은. 나 곰탕, 아, 가, 이씨! 곰탕 갖고 와. 아, 곰탕 일로 와. 어디 갔어? 말을 왜 이렇게 안 들어? 곰탕 일로 와. 곰탕 일로 와! 아, 너 가, 그냥 빨리 너 그냥. 아, 이렇게 매달리냐. 아, 얘 제주모노 있나? 봐야겠다. 앉아, 점프, 누워. 앉아, 점프, 누워, 엎드려.
굴러, 돌아 돌아, 엉덩이, 손. 어, 다 되네?
우리 주인님은 이상해요. 좋아서 가면 맨날 까래요. 참 이상해요.
<laughs>
그래도 난 우리 주인님이 좋아요.
아, 꼬리가, 어, 꼬리 데리고 와야겠다. 어. 꼬리야! 꼬리! 꼬리야, 일로와! 점프! 점프, 점프! 아, 엉덩이 아니야! 점프! 점프! 꼬리 점프! 아, 그거 아니야! 아, 나 진짜! 꼬리 점프! 아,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왜 안 돼요, 님들? 게임이 구데기인데? 꼬리야, 점프! 에이씨. 점프, 꼬리야, 점프! 점프! 꼬리야, 점프!
꼬리, kiss my ass.
아, 쟤 엉덩이 존나 좋아하네. 아, 말 존나 안 들어. 아. 아, 원래 여자 목소리가 그런 건가? 아, 이거 옛날 거라 존나 이상해. 꼬리야, 점프! 아이씨, 꺼져. 외출. 대회. 대회 가기. 원반 던지기 대회. 뭐야, 이거는. 원반 던지기 대회. 어, 꼬리가 가장 성장했어. 꼬리 가자. 원반 던지기 대회 닌텐도컵 초심자 클래스. 정상량한 경쟁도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실현 중인데 저 우수한 그리고 해설은 개를 무척이나 좋아하는 개박사입니다. 뭐 강도가 생겼는데? 강도가 아니야? 셰퍼드 피크 선수. 아, 지랄, 지랄하지 마시고 빨리 그냥 해주기 바랄게요. 우리 꼬리 귀요미 엉덩이 좋아한 주인은 그 전주인 중고래 했던 중고래 했기 때문에 전주인 어 누군지 모르는 그녀. 코가 반질반질한 게 건강 상태는 좋아 보이는군요. 어 맞아. 강, 강아지 코가 촉촉해야 건강한 거야. 말라있으면 아프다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큐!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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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해? 뭐해, 뭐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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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좆됐고. 아! 어, 잡아, 잡아, 잡아! 아! 아직 스피드가 느리고, 느리구만. 일로와, 빨리, 빨리. 일로와! 빨리, 빨리, 빨리. 아이씨. 조졌고. 오케이, 이 포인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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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어, 우리 간식 뭐, 간식 타야지. 돈 벌어야지. 너, 잡아! 고각이다. 아, 왜 이렇게 느려. 빨리 와, 이씨. 한 번 더 기회 남았어. 아, 망했네. 개망했네. 예이씨! 존나 열받네. 아, 느려. 스피드가 부족해. 순위 꼴등이지. 육 포인트 획득한 까발리에. 어? 이 등은 팔 포인트. 코르키? 어, 십 포인트. 이 포인트. Too bad. 존나 웃기네. 여기 와서 또 냄새 맡고 있네. 그만 좀 냄새 좀 맡아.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좀. 이. 야, 닦아줘야겠다. 일로와, 일로와. 너 샤워 좀 하자. 들어, 들어. 이번 좀 좋은 거 없나? 철브러쉬. 꼬리. 아! 아, 샤워시킨 다음에 비싸되는데? 에이씨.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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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히. 반대로 돌아봐. 반대는 안 해? 어때, 시원하냐? 얼굴도 해줘야 돼, 여러분. 간지럽지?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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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이거 근지럽힌 것도 있나? 반대도 해야 되는데요. 옛날에 씨디 했을 땐 할 게 많았는데 이건 뭐 할 게 아무것도 없네.
곰탕 앉아봐, 앉아. 어, 앉아! 곰탕 앉아! 어, 앉아! 목소리 개극혐이고. 곰탕 앉아. 아, 뭐해? 다시, 다시, 다시. 왜 안 떠? 왜 안 떠? 씨부레 왜 안 떠? 앉아! 앉아! 응! 아, 인식 진짜! 걔 구데기! 아니, 앉으라니까 자꾸 엉덩이를 왜 들이대. 점프! 점프! 아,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 점프! 점프! <laughs> 여기까지 하자, 씨. 아, 여기까지 할게요. 꼬리, 곰탕, 슈크, 안녕!
샤튜브.